베드로 전서 2장 9절과 10절입니다. 베드로 전서 2장 9절과 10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주님의 평안과 은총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아멘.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릴 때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씨를 뿌리겠습니까? 예. 우리가 우리 마음밭에 씨를 뿌릴 때에도 이런 정성이 필요합니다. 예. 농부가 씨를 뿌리면서 이 씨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 것을 기대하고 뿌리듯이 여러분들도 말씀의 씨앗이 여러분 밭에 뿌려질 때 정말 온 정성을 다하여 그 씨앗을 받아들이고 열매 맺게 되는 그 놀라운 은혜를 마음으로 생각하면서 온 정성을 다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내 모습은 내가 언젠가 뿌린 씨의 결과입니다. 예, 지금 내 모습은 언젠가 내가 뿌렸던 씨가 준 결과물이 지금의 내 모습입니다. 그러면 지금 뿌리는 씨앗도 언젠가는 결과가 되겠죠? 지금의 정성을 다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정성을 다해 뿌려야 언젠가 그 결과가 아름답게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의 내 모습이 과거 언젠가 내가 뿌렸던 씨앗의 결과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이 너무 소중한 겁니다. 지금 뿌리는 씨앗이 너무 귀한 겁니다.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거죠. 뿌려야만 거둘 수 있습니다. 예. 뿌린 것을 거둘 수 있습니다. 뿌린 만큼 거둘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 순간마다 내가 지금 뿌리는 것이 반드시 결과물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여 늘 매 순간 지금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네. 한 해를 마무리하는 때잖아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때인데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두 가지 마음이 교차합니다. 네. 첫 번째는 올 한 해에도 마땅히 해야 될 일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다라는 아쉬움이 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책임감 있게 응답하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듭니다.
또 신앙의 나이가 한 살 더 먹는 거잖아요. 신앙의 나이는 한 살 더 먹는데 열매가 너무 부실부실한 거예요. 네, 하나님께 너무 죄송하고 송구한 마음입니다. 물론 올 한 해를 돌아보니까 힘든 일도 있었고 아팠던 때도 있었고 또 무기력에 빠졌던 때도 있었습니다. 분노에 사로잡혀서 감정을 추스리지 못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보니 너무 부실부실해서 너무 주님께 송구한 마음, 이게 첫 번째 마음이고요. 두 번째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마음이 우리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넘어지고 일어나고 넘어지고 일어나고를 계속 반복하면서 너무나 약하게 살아왔는데도 주님은 우리를 약하다고 내치지 않으시고 그때마다 은혜를 부어주셔서 붙잡고 계셔서 견디게 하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다는 겁니다. 못났다고 버리지 않은 주님의 그 은혜가 너무나 한량없습니다. 주님은 못났다고 버리지 않으시고 부족하다고 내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때를 따라 당신의 영을 부어주셔서 섭리를 깨닫게 해주신 것도 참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깨달을 수 없는데 그때마다 성령을 부어주셔서 고통 속에서나 기쁨 속에서나 주시는 섭리를 깨닫게 해주신 것도 큰 은혜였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분들이 있고 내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 있다는 것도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들을 우리 주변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두 가지 마음이 항상 교차하잖아요. 우리는 항상 이런 것들을 평범한 삶 속에서 계속 누리고 살기를 원하거든요. 여러분, 평범하게 예배드릴 수 있고 평범하게 기도할 수 있고 평범하게 말씀에 붙들려 말씀을 사모하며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이고 은혜인지 모릅니다. 평범함에서 쫓겨나 본 적이 있으세요? 평범한 삶이 계속 반복되면 권태가 오는데 평범한 삶에서 잠시라도 쫓겨나 본 적이 있는 분들은 얼마나 평범한 게 큰 은혜인지 그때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평범함 속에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신 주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너무나 우리가 익숙히 알고 있는 말씀인데 이 본문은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이 성도가 얼마나 거룩한 존재인지 너무나 감동적으로 써놓은 그런 글입니다. 그런 말씀입니다. 성도가 누구인지 너무나 감동적인 표현을 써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택함받은 족속이다. 너희는 택함받은 족속이다. 왕과 같은 제사장이다. 거룩한 민족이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체성이 바로 택함받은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민족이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소명이 있는데 이 소명이 뭐냐면 우리를 포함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빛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드러내야 되는 것. 이게 우리의 소명입니다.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잘 들으시고 잘 이해를 하세요. 집중해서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신 족속으로 부르셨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고 거룩한 민족으로 삼으셨고 당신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불러주셨는데 그것에 응답하는 우리, 예 주님 감사합니다라고 응답하는 우리 자신과 주변에 이것에 동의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빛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를 삶을 통해 드러내야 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러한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은 나, 하나님의 소유로 부름받은 나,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나, 거룩한 하나님의 민족으로 부름받은 나는 내 삶은 물론이고 함께 믿음의 길을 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빛이 반짝반짝 나는 삶이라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봤을 때 느낄 수 있게 사는 것. 그게 우리의 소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상황이 어쨌건 간에 힘들다고 거룩한 백성이 아닙니까? 고난 속에 있다고 택함받은 민족이 아닙니까? 아니란 얘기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고 있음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드러나야 된다. 나를 비롯한 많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다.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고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야 된다. 드러내야 된다. 네. 사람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좌절하고 낙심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정체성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옛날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뭐냐면 양반이라는 그 자존심 하나가 가문이 몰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지탱시켜주는 그런 어떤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양반이라는 자존심 하나로, 정체성 하나로 가산이 없고 다 잃어버렸지만 양반이라는 정체성이 그 사람을 지탱시켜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정체성, 거룩한 백성, 택함받은 족속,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이 정체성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빛을 내는 삶을 사는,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문제는 정체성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면요, 세상이 만들어 놓은 정체성에 부합되지 않더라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이 확실하지 않으니까 세상이 만들어 놓은 정체성에 나를 딱 갖다 대고 뭐가 부족하고 뭐가 좀 아쉬우면 휩쓸리는 거예요. 흔들리는 거예요. 빛을 비추는 삶을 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마치 이런 것 같은 거죠. 물건을 하나 샀는데 너무 그 물건이 마음에 들어요. 내가 쓰기에 딱 좋아요. 100% 만족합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나랑 똑같이 같은 용도로 사용되는 물건을 샀는데 그 사람이 산 물건에는 메이커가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 순간 내가 쓰던 물건에 대한 내 자부심이 다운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 사용 가치에 충족시켜서 그 물건을 사고 내가 만족했는데 누군가가 더 비싼 메이커가 붙어있는 물건을 똑같은 용도의 물건을 샀다라고 얘기했을 때 자존심이 왠지 무너지는 것. 그 물건에 대한 내 만족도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던 그 가치 기준에 의하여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이 물건은 틀림없이 나에게 만족을 줬는데 새로운 더 비싼 가치의 물건이 나온 동시에 내가 가지고 있던 그 물건에 대한 자부심이 다운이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살지 못하면 세상 가치 기준에 맞춰서 그리스도인들이 살게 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만족된 삶을 살다가도 세상 가치 기준에 부합되지 않음을 느끼는 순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존감이 다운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대부분이 그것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힘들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죠. 너희는 내가 택한 백성이다. 아무나 택하지 않으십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거룩한 민족이다. 너희 모두 내 소유다. 그러니 너희는 내가 준 가치 기준에 맞게, 내가 너희에게 준 정체성에 맞게 빛을 드러내면서 살아야 된다. 이게 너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평안과 안식이 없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가치 기준으로 뿌듯해야죠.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우리를 갖다 대면 아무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해도 자존감이 다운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존감이 다운될 수밖에 없습니다. 빛을 내기는커녕 세상의 빛을 쫓아가기에 급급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바로 다음 절 2장 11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자, 이게 중요한데요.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세상 가치 기준이 너희를 흔들려고 하는 그 마음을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가치 기준이 세상의 가치 기준보다 가치가 약하여 세상 가치 기준이 하나님이 주신 가치 기준을 눌러버림을 너희들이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 어떻게 하면, 어떤 생각이 있으면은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아까 앞에 나오잖아요. <coughs> 거류민과 나그네와 같이 살면 된다. 예. 이 세상 살면서 이 세상이 모든 것의 시작이고 끝이고 여기서 승부를 완전히 봐야 된다라는 마인드로 살면 세상 가치 기준에 끌려갈 수밖에 없다. 너희는 이 세상을 거류민과 나그네와 같은 마인드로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 오해하지 마세요. 죽어서 사는 천국에만 집중하며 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 땅의 삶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단, 이 땅에서 우리를 부추기는 욕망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세상 가치 기준의 욕망의 그 노예가 돼서는 안 돼. 그게 우리를 지배해서는 안 된다는, 그것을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욕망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욕망이 있죠. 근데 욕망이 우리를 지배하면 안 된다. 제어할 수 있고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점이다라는 겁니다. 세상 가치 기준, 욕망이 우리를 이끌어가면 영혼이 흐려져요. 하나님이 점점 멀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상에 휘둘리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휘둘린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은, 보여줘야 될 삶은 세상의 가치 기준에 조금 부족하더라도 하나님 가치 기준에 맞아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그리스도인들이 보여줘야 될 삶이라는 겁니다. 세상 가치 기준에 부합하면 누구나 다 행복하게 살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좋다고 살잖아요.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뭐가 달라야 됩니까? 세상 가치 기준에 조금 부합되지 않는 삶을 살더라도 행복하다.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조금 덜 가져도 행복한 모습. 삶의 여건이 조금 불편해도 웃음을 잃지 않는 모습. 이런 모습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긍정해 줄 수 있고 함께 기뻐해 줄 수 있고 슬픔에 동참할 수 있는 이런 다른 모습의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을 내는 삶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삶을 쭉 보잖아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몸으로 친히 보여주셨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분이 꿈꿨던 하나님 나라가 바로 이런 사람들이 사는 곳입니다.
근데 우리는 뭘 못 견디냐면요, 이렇게 살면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해요. 쥐뿔도 없으면서 뭐가 저렇게 좋다고 웃고 사냐. 정신 못 차리고 있네. 좀 더 갖기 위하여 노력하고 힘써야지. 좀 더 풍요로워지기 위하여 발버둥 쳐야지. 손가락질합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산다는 게 얼마나 위태위태한 삶입니까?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산다는 게 너무 힘들어요. 심지어 괴롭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몰라주니까. 그렇다고 하나님의 기준을 내려놓을 것이냐? 하나님이 분명히 나의 기준으로 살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꿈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비전을 내려놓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세상 사람들이 몰라준다고 해서 그것을 내려놓고 세상의 기준에 맞춰 내가 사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이냐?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9절 끝부분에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합니다, 여러분. 기이한 빛, 세상 사람들이 몰라주는 빛이에요. 기이한 빛을 우리에게 주시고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겉은 그리스도인의 옷을 입었지만 속은 주님의 빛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리스도인들은 적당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적당한 신앙인, 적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겁니다. 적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분명히 주님이 기이한 빛을 줄 테니까 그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는데 적당하게 받아들이고 적당하게 살면, 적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절대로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기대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거류민과 나그네의 심정으로 살면서 세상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찾고 계시고 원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항상 말씀과 기도로 그들을 이끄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렇게 빛을 비추며 살 수 있도록 이끄는 곳이 교회의 역할이고 목회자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다 알고 익숙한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 대한 정체성을 확실하게 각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놀라운 정체성을 우리에게 주신 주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삶을 원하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 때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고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납니다. 왜 안 나타나지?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 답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쉽지 않은 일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꿈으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이 정말 위태위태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으려고 마음을 먹고 이제까지 달려왔잖아요. 믿음의 씨앗을 언젠가 여러분들께서 심으셨기 때문에 지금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모습이 여기에 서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대로 하나님이 주신 정체성을 가지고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고 나뿐 아니라 함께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의 빛을 드러내는데 일조하면서 같이 빛을 드러낼 수 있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동산교회가 그런 빛을 비추시는 분들의 모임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을 돕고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라고, 왕같은 제사장이라고, 거룩한 <clears throat> 나라라고, 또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이 참으로 놀랍고 감동적인 정체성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마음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몰라주기 때문입니다. 위태위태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몰라주는 기이한 빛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는 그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 자신뿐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의 빛도 함께 드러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동산의 성도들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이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빛이 동산으로 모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동산 이 지역에 꺼지지 않는 빛이 되게 하시고 동산의 성도들이 머무는 곳마다 주님의 기이한 빛이 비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